10월 25일 월요일, 즐거운 우리 집. 어린 아들이 왜 우리 집을 떠나 이사를 가야 해요? 라고 물었습니다. 집의 의미를 설명하기란 5살짜리 아이에게는 특히 어렵습니다. 이사할 때 집을 떠나기는 하지만 사랑하는 이들이 함께하는 곳이라는 의미에서는 집을 떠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집은 우리가 긴 여행이나 하루 일과를 마치고 돌아오기를 원하는 곳입니다. 예수님은 돌아가시기 불과 몇 시간 전에 다락방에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들의 앞날이 어떻게 될지 불안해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이라고 확신시켜 주셨고 그들은 예수님을 다시 보게 될 것이라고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천국을 설명하기 위해 다른 단어를 쓸 수도 있었지만 불편하거나 익숙하지 않은 장소가 아니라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님이 계실 장소를 말해주는 단어들을 선택하셨습니다. C.S. 루이스는 이렇게 썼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여행할 때 편안한 여관에서 쉬게 하시지만 거기를 자기 집으로 착각하지 않기를 바라신다. 우리는 살면서 편안한 여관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지만 우리의 진짜 집은 항상 주와 함께 있을 천국에 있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말씀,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요한복음 14장 2절. 찬송 559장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기도. 사랑하는 주님, 나의 영원한 집인 천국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10월 26일 화요일, 이해하면 성장한다. 러시아의 한 시골에서 폭력적인 아버지와 무관심한 어머님께서 자라는 안톤이라는 소년이 있었습니다. 왜 자기 삶은 이렇게 불행한지 이해할 수 없었던 안톤이었지만 성인이 되자 주어진 현실을 어떻게든 바꿔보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안톤이 가장 먼저 했던 일은 상대방을 무조건 이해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의 폭력, 어머니의 무관심, 술과 도박에 빠진 형제들부터 매일 마주치는 거리의 불량자까지도 저마다 안타까운 사정이 있을 것이라 생각하자 상대방이 측은하게 여겨지며 한 걸음 더 나아가 진심으로 도울 수도 있게 됐습니다. 안톤의 노력으로 가족들은 가난과 중독을 물리치고 건강한 삶을 살게 됐고, 안톤도 사람들을 이해하려고 노력했던 상상력을 토대로 글을 쓰며 유명한 작가로 이름을 알렸습니다. 당대 최고의 인기 작가가 된 안톤을 시기하는 사람들도 많았지만 그마저도 안톤은 저마다 사정이 있을 것이라 생각하며 단 한 번도 대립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안톤의 의연한 모습에 대중은 물론 평론가, 시기하던 작가들까지 감화가 됐고 그의 작품을 인정했습니다. 러시아의 대문호 안톤 체호프를 만든 것은 이해와 진실된 노력이었습니다. 내 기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은 상대방을 진실로 이해할 수도 사랑할 수도 없습니다. 예수님처럼 내가 아닌 상대방의 눈높이에서 이해하며 다가가고자 노력하십시오. 오늘의 말씀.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마태복음 7장 12절. 오늘의 찬송 199장 나의 사랑하는 책. 오늘의 만나. 나보다 더 나를 아시는 주님을 통해 상대방을 이해하게 하소서. 힘들고 어려워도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자 노력합시다. 10월 27일 수요일 설령. 인생의 여정에서 우리에게 엄청난 타격이 올 때가 있는가 하면 기적이 일어날 때도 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있던 세 젊은이는 그 땅을 지배하는 무시무시한 왕 앞에 서서 어떤 상황에도 그들 위에 우뚝 솟은 거대한 금신상에 절하지 않겠다고 담대히 선포했습니다. 그들은 같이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아니하실지라도 우리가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이 세 젊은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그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졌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기적적으로 구해주셔서 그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에는 불탄 냄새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죽을 각오가 되어 있었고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믿음은 확고했습니다.
설령 하나님이 그들을 구해주시지 않았더라도 말입니다. 하나님은 설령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병이 낫지 않고, 설령 우리가 직업을 잃게 되고, 설령 우리가 박해를 받게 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매달려 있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삶 가운데 위험으로부터 구해 주실 때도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확고히 붙잡을 수 있는 진실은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능히 하실 수 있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모든 불같은 시련과 모든 설령의 경우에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말씀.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다니엘 3장 17절에서 18절. 찬송 191장 내가 매일 기쁘게. 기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우리에게 매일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힘 그리고 소망을 내려 주소서. 아멘. 10월 28일 목요일. 마음을 더럽히는 숯. 유독 말썽을 부리는 딸 때문에 마음고생을 하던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청빈한 목사님인데다가 자녀가 8명이나 됐기 때문에 생활이 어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딸은 가난에 대한 불만을 나쁜 친구들과 불법을 저지르며 풀었습니다. 딸을 그냥 두고 볼 수 없었던 어머니는 하루는 숯을 잔뜩 가져와 딸 앞에 내어놓으며 말했습니다. 이미 식어서 차가워진 숯이란다. 한번 가슴에 품어보겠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뜨겁진 않아도 옷이 더러워지잖아요. 어머니는 딸을 꼭 안으며 말했습니다. 뜨겁지는 않지만 몸을 더럽히는 숯처럼 나쁜 행실도 겉으론 드러나지 않지만 우리의 마음을 더럽힌단다. 이 말을 들은 딸은 어머니의 심정을 이해하고 다시는 나쁜 일을 저지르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사명을 다하며 살았습니다. 감리교회 창시자 요한 웨슬리를 키워내고 8명의 자녀를 바르게 키워 영국에서 훌륭한 어머니의 귀감으로 여기는 수잔 웨슬리의 일화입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도 말로 행동으로 하나님과 멀어지고 다른 사람을 상처 주고 있지는 않습니까? 보이지 않는 내면에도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이 가득할 수 있도록 말씀을 채워놓고 기도로 구하십시오. 오늘의 말씀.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인하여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잠언 16장 6절. 오늘의 찬송 250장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오늘의 만나 은연중에 사람들에게 상처 주는 죄를 짓지 않게 지켜주소서. 잘못한 사람에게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말합시다. 10월 29일 금요일. 오직 기도로. 어느 날 밤늦게 암치료를 받고 있는 친구가 자신의 친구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녀가 눈물을 참지 못하고 흐느끼자 친구 또한 눈물이 쏟아져서 속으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어찌 해야 하나요, 주님? 그녀의 울음소리는 마음을 짓눌렀습니다. 전화를 받은 친구는 그녀의 고통을 멈추게 할 수도 없었고 그 상황을 고칠 수도 없었고 힘을 줄 만한 적절한 말 한마디도 생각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누가 그녀를 도울 수 있는지는 알았습니다. 두 친구는 함께 울며 더듬더듬 기도를 하다가 예수님, 예수님만 반복해서 속삭였습니다. 그녀의 울음이 훌쩍거림으로 가라앉으면서 마침내 숨소리가 조용해졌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친구 남편의 목소리가 들려 깜짝 놀랐습니다. 잠들었네요. 내일 다시 전화 드릴게요. 라고 그가 말했습니다. 친구는 전화를 끊고 베개에 얼굴을 파묻고 울며 기도했습니다. 마가는 사랑하는 아들을 돕고 싶어 했던 어떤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아버지는 간절한 마음으로 고통 중에 있는 아들을 예수님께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들의 상황이 불가능하다는 말만 되풀이하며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믿음을 더해 주셔야 함을 깨닫고 있는 것으로 보아 그의 간청에는 의심이 섞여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나서서 문제를 해결해 주셨을 때 그 아버지와 아들은 자유와 소망과 평안을 경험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을 때 적절한 조치와 완벽한 조언을 해주고 싶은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를 진실로 도울 수 있는 유일한 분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구할 때 주님은 우리가 주님의 임재하시는 능력을 믿고 의지할 수 있게 해 주십니다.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마가복음 9장 23절. 찬송 407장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기도. 예수님, 우리는 예수님이 꼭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우리를 강력한 힘으로 임재하시는 그분에게 나아가게 하는 강한 기도입니다. 아멘.
아래의 빨간색 글자 구독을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기도합니다.